여보세요.
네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 아버님 어디 궁금하세요?
아, 제가 상가를 가지고 있는데요.
상가요. 예.
예, 그 상가가 지금 그 지역이 어떻게 예, 개발이 될 건가, 그렇지 않으면은 그 지금 그쪽에 매도 시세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것 좀 알고 싶어가지고요.
음. 네. 어, 시세가 좀 궁금하신 거고요. 지금 상가 어디에 있는 거 보유하고 있으세요?
어, 개봉 일동 백칠 번지인데요.
개봉 일동 백칠 번지.
네네. 일 층, 일 층 상가요.
예, 알, 일 층 상가 있고요.
예, 예.
알겠습니다. 저희 이곳 그러면 전망 좀 살펴드리면서 매도한다면 어떤 식으로 매도하는 게 좋을지 그 전략 한번 세워드리도록 할게요. 팀장님 바꿔드리겠습니다.
예, 예.
인사 나눠보세요.
네네.
안녕하세요, 시청자님.
예, 예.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어, 시청자님, 시세는 제가 정하는 게 아니에요.
예, 예.
시세는 누가 정하는 거냐면 우리 시청자님이 물건 팔려고 내놓았을 때 그 물건을 사고 싶은 사람이 와가지고 두 분이 합의해서 결정하는 게 가격이잖아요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
그래서 저한테 시세를 알려달라고 해봤자 제가 몰라요. 근데 유추는 할 수가 있어요.
예.
제가 사는 사람 입장에서 한번 볼게요. 그 물건 지금 월세 받고 계신가요?
예, 예. 예, 예.
얼마 받고 계세요?
지금 천에 구십 받고 있거든요.
천에 구십만 원 정도.
예, 예.
자, 천에 구십 나오는 수익형 상품을 얼마 주고 살까요? 라고 질문을 하면 어, 저라면 이 물건을 일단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할 거고요. 왜냐하면 상가에 대한 리스크가 점점 커지기 때문에. 그냥 일반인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수익률 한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면 그래도 관심 가져봄직하다라고 판단을 할 거예요.
예. 예.
그러면 구십만 원 연간 받았을 때 한 구백에서 천 정도 되겠네요. 그러면 수익률 기준으로 봤을 때 얘를 샀을 때는 삼억 미만밖에는 거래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.
예, 예.
음, 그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 이 상권 전체를 봤을 때 상권이 그렇게 성숙한 지역은 아니거든요.
예. 예.
그냥 일반적으로 아파트 육백여 세대 있는 그 항마을 일 단지 아파트 앞에 있고요. 주변에 학교가 조금 있고 어, 주거 이제 저밀도 주거 지역들이 옆에 밀집해 있는 지역인데 역세권은 아니다.
예, 예.
그냥 요 정도에 대한 판단. 그리고 상가 쭉 형성된 걸 봤더니 그냥 일반 소매 상가 몇 개만 있고 상권이 성숙한 데는 아니다.
예.
그럼 앞으로 임대료에 대한 부분도 크게 변동될 여지는 없다. 어, 그냥 요 정도입니다. 그리고 저한테 질문하신 게
아, 예.
전체 개발에 대한 여지를 물어보셨는데 지금 구역으로 잡힌 건 아무것도 없고요.
예, 예.
이걸 가지고 앞으로 혹여라도 다시 추진을 하고자 했을 때 주변에 있는 개발 밀도들이 상당히 낮진 않아요. 다 빌라들로 바뀌었기 때문에.
아, 예.
그럼 사업성 안 나올 거고 추진 안 될 거고 그냥 요 상태로 갈 겁니다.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.
예.
그래서 저는 그렇게 봐요. 어차피 변화의 여지가 크게 있지 않는 이상에는 지금 그래도 임차인이 월세 내고서 버텨줄 때 매도하는 게 차라리 나아 보인다. 큰 기대는 갖지 마시고.
예,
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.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?
예, 네, 알겠, 예, 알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